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새에 펼쳐지는 첫 번째 대회, 이 대회 팔 강행 티켓의 주인공이 오늘 전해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약속의 땅 통영에서 펼쳐지는 제이십 회 일, 이 학년 대학축구대회 십육 강 경기, 홍익대학교와 아주대학교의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홍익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권윤수 골키퍼, 김준민, 안영, 조시영, 이승준, 이동규, 윤현석, 안준규, 신성학, 노영민, 이시우 선수 출전했습니다. 대학교의 라인업입니다. 한결 골키퍼, 문영준, 이상혁, 한빈, 성기환, 서정우, 장윤식, 홍기욱, 노영찬, 김지훈, 조상혁 출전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오른쪽에 아주대학교, 왼쪽에 홍익대학교입니다. 남겨주셨습니다. 어, 화이퉁이라는 또 센스 있는 태클 남겨주셨는데요. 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자, 지금 홍익대가 수비진이 뒤로 걷어낸다는 거 치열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여기서 공을 처리한다는 것이 뒤로 슈팅이 돼버렸고, 자, 이십 번 노영민 선수의 이 걷어낸다는 것이 조금 위험하게 전개가 됐습니다만 다행히 골대를 맞고 나오면서 위험을 넘겼습니다. 해줬고요. 원투 패스, 페널티 박스 왼쪽입니다. 슈팅! 키퍼 품에 안깁니다. 자, 서정우 선수의 오른발 슈팅이 있었고 기회가 나자마자 감아차기로 바로 슈팅을 했습니다. 어, 아주대나요. 뒤로 내준 이후에 가운데 크로스 연결 흘렀는데요. 잡고 슈팅! 오! 키퍼 세이브! 이동규의 멋진 슈팅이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죠. 헤더로 패스 이후에 슈팅까지. 하지만 아주대 한결의 멋진 세이브가 있었습니다. 김지훈 슈팅! 맞고 나온 공 슈팅! 들어갑니다! 아주대학교 선제골 기록합니다! 전반 이십사 분! 프리킥에서 맞고 나온 공에 대해서 집중을 잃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성기환입니다. 자, 성기환 선수가 다시 한번 보시죠. 이 프리킥 맞고 나온 공에 대해서 지체 없이 왼발 감아차기. 자, 슈팅의 집중력이 다 어, 몰린 사이 성기환 선수는 흘러나온 공에 대한 집중을 잃지 않았고 빈 곳을 향해 가볍게 밀어 넣었습니다. 팀의 칠 번, 또 멋진 헤어스타일을 또 보여주고 있는 성기환 선수인데 보여주는 그런 모습인데 또 방금처럼 이렇게 또 패스가 잘 되면은 그렇죠, 홍키타카죠. 홍키타카가 이루어지는데요. 헤더! 골문 옆으로 빗나갑니다.
역시 제가 생각하는 것과 이 또 팬분들이 보는 또 관점이 같습니다. 이 홍키타카가 잘 될 때에 또 홍익대의 이 공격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이제 추가 시간 거의 다 지나갔는데요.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 종료됐습니다. 십육 강 경기 홍익대와 아주대학교 경기 일 대 영으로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성기현 선수가 이십오 분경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홍익대학교, 왼쪽에 아주대학교로 진영 바꿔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자, 그리고 잘 끊어냈고 이후에 역습인데요. 툭 찍어주는 거 아주대 슈팅! 들어갑니다! 아주대 한 골 더 추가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공은 바로 팀의 에이스 십 번 홍기욱 선수입니다. 후반 사 분 한 골 더 기록하는 아주대학교입니다. 홍기욱의 추가골로 스코어는 이 대 영으로 두 점 차 리드를 가져가는 아주대학교입니다. 자, 지금 다시 한번 보시면 공을 헤딩으로 끌어낸 이후에 본인이 직접 쇄도를 했고 키퍼가 나오는 것을 보고 톡 찍어서 키를 넘기는 아주 센스 있는 골로 추가골을 만들어냅니다. 아주 홍기욱의 센스 있는 플레이가 돋보였던 그런 득점 장면. 어, 점수차가 아닙니다. 어, 가장 축구에서 무서운 어, 저 다시 한번 아주대 공격인데요. 왼쪽 측면에서 한번 접고 박스 왼쪽 슈팅! 오! 이번엔 골문 오른쪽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홍익대는 교체 카드를 투입을 하고 했는데요. 반대편 선수 있습니다. Step over 뒤로 흘려준 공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슈팅! 왼쪽 빗나갑니다. 자, 한빈 선수의 오른발 슈팅, 팀의 주장이죠. 태클을 툭 찍어서 벗어난 다음에 공간이 나자마자 오른발 슈팅. 반대편 길게 봤습니다. 드리블 돌파 신성학인데요. 신성학 빨라요. 신성학 cutback 연결 슈팅 들어갔습니다. 한 골만 하는 홍익대 주인공은 이동규입니다.
후반 십육 분 이동규가 한 골을 만회하면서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신성학 선수의 멋진 돌파 이후에 cutback이 너무 잘 이루어졌고 이 세컨 볼에 대해서 이동규 선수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그대로 밀어넣으면서 한 골 만회합니다. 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 절대 놓지 말아야 할 것 같고요. 자, 아주대 좋은 찬스인데요. 박스 슈팅! 키퍼 선방! 멋진 선방이 나옵니다. 홍익대 권윤수 키퍼의 세이브. 자, 아주대 역시 또 매섭게 공격을 시도를 했고 여기서 장윤식 선수의 왼발 슈팅이 있었는데요. 권윤수 키퍼의 멋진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신성학 긴 스로인 박스 오른쪽 툭 찍어준 공 수비 걷어냈고요. 슈팅! 오른쪽 빗나갑니다. 세컨 볼에 대해서 안영 선수가 다이렉트 하프발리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오른쪽 골문 살짝 빗나갔습니다. 이 고투 형제 활약을 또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끌어내는데 아주대학교 사실 자, 박스 오른쪽 슈팅 들어갔습니다. 원더골입니다. 엄청난 골이 나왔는데 그리고 주인공은 그 임주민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멋있는 골이 나왔고, 자, 정정하겠습니다. 조상혁 선수입니다. 조상혁 선수의 이 커트 이후에 직접 공을 끌어냈고 오른발 감아차기, 키퍼가 손쓸 수 없는 곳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후반 삼십삼 분 조상혁 선수의 한 골로 다시 한번 달아나는 아주대학교입니다. 자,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번 이재현 선수입니다. 제가 어, 다시 한번 정정해드리겠습니다. 이재현 선수의 골입니다. 길게 연결 터치 이후에 수비 앞에 두 명 두고 잡고 슈팅! 한결 키퍼 품에 안깁니다. 자, 오늘 교체 투입 들어간 최현우 선수가 여러 차례 중거리 슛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인사이드로 그대로 밀어봤던 최현우 선수. 압박을 벗어낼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크로스 연결, 신성학 키퍼 쳐냈고요. 세컨 볼 살아있습니다. 그대로 슈팅! 수비 맞고 나고 슈팅! 넘어갑니다. 안준규 선수의 왼발 슈팅. 신성학의 크로스, 키퍼 펀칭. 세컨 볼 슈팅, 다시 한번 슈팅 맞고 안준규가 다시 한번 슈팅을 시도했지만 이 공을 수비가 막아내면서 코너킥이 선언. 신성학 크로스 길게 슛 떨궈주는 공 헤더! 오! 선방입니다. 고은석 선수의 멋진 마무리가 있었는데 한결 키퍼의 멋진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거의 뚝 떨어지는 공이었기 때문에 이 공을 막기 상당히 까다로운, 한번 접고 드리블 돌파 백스 오른쪽입니다. cutback 연결, 그리고 접고 슈팅! 잡았네. 슈팅! 키퍼 선방! 오! 자, 지금 한결 키퍼의 세이브와 수비진의 멋진 세이브가 연달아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결 키퍼 세이브, 그리고 아주대 문영준 선수의 걷어내 응원하는 서포터즈 팬분들은 이 홍익대가 정말 자랑스럽고 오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종료됐습니다. 십육 강 경기 제이십 회 일, 이학년 대학 축구대회 홍익대학교와 아주대학교의 경기는 삼 대 일로 아주대학교가 승리를 거두면서 팔 강에 진출합니다.